조팝. 오늘은 스펀지 케이크를 공립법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점점 발전하는 빵조팝.
버터 안 녹였네요.
아무도 이 영상을 제과 기능사 따려고 보진 않을 거예요. 맨날 계란 푸는 거 지겹죠? 저도요. 아무튼 계란은 40도까지 중탕해줍니다.
지금 28도예요.
요즘 38도가 되면 큰일 나지만 계란은 괜찮아요. 별립법 할 때랑 크게 다른 게 없습니다. 다들 학원에서 받은 레시피를 잘 보세요. 다들 이쯤 되면 영상 끄던데 중간 과정을 뺄 수 없어서 계속 넣고 있어요. 맨날 똑같은 느낌이라 칠드립도 없어요.
빠르게 섞어주세요.
요즘은 영상 올리는 게 숙제 같은 느낌이긴 한데 언젠가 유튜브로 용돈벌이해서 엽떡 시켜 먹을 날을 기다리며 열심히 올리겠습니다. 재미없어도 그냥 끝까지 일단 틀어놔 주세요. 제발. 이제 할 말 고갈됐어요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복 받으실 거예요. 아직 60초 정도 남았는데 미리 인사할게요. 조팝, 조팝, 조팝.